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지금 여섯 분이 무대에 오르시는데 검은 그림자가 아주 강하게 예, 이 무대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만식 씨부터 역할 소개와 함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수라에서 검찰 수사관 도창학 역을 연기한 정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어, 독종검사 김차인 검사 역할을 맡은 곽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생존형 비리형사 한도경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안남시장 그 다중이 역할을 맡은 <laughs> 박성배 역할을 맡은 황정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도교, 한도경의 후배 형사였다가 아, 악덕시장의 어, 수행 어, 그로 들어가는 아, 까불이 문선모 역을 맡았습니다.
수행을 하게 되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수라를 연출한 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지금 진짜 이 제목은 아수라인데 여러분들의 아우라가 너무나 지금 강렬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포스터, 포스터가 공개되자마자 그리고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정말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는데 아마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정만식 씨?
그 지인분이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 정류장, 정류장에서 저희 포스터를 봤다고, 어우, 버스를 놓쳤다고 하더라고요.
예? 보시고.
자기가 탈 버스인데 보고 있었대요. 어우, 포스터 죽인다. 버스 가니까 어? 저거 내 버스인데.
버스를 놓치게 만드는 포스터다. 예, 곽도원 씨. 보시고 느낌이 어떠셨나요?
아, 네, 멋있었고요.
예고편이나.
그 스틸 사진 기사분이 현장에서 저희가 리허설 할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촬영할 때 이제 찍으신 건데, 아, 너무 실력이 출중하시고, 우리 너무 느끼 아수라라는 이 말에 너무 잘 이렇게 부합되는 그런 이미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지금 다들 표정이 자연스러운데 굉장히 경직되셨어요. 포스터 보면 곽도원 씨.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러게요.
옆모습 너무 멋지게 나왔습니다.
예, 저는 참 경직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정우성 씨, 이렇게 반응이 좋은 이유가 뭘까요? 폭발적인 반응.
글쎄요, 제가 경직됐어요, 지금. 제가 이 공개되자마자 이게 묘한 감정의 경계선상에서 아, 드디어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시기가 됐다.
어, 이제 왔구나.
근데 또 내심, 아, 이거 이 어떤 반응으로 관객들이 받아들일까. 그러니까 이 흥분됨과 약간의 긴장감이 묘하게 섞이더라고요. 근데 아마 반응이 좋았던 건 현장에서의 어떤 그런 치열함이 고스란히 이 포스터와 예고편에 관객분들에게, 앞으로의 관객분들에게 전달돼서 그런 반응들이 뜨겁게 올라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긴장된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황정민 씨는 어떻습니까?
네네.
긴장되십니까?
네, 뭐 저 그래서 늘 빨갛잖아요. 긴장돼서.
오늘 유독 빨가세요. 오늘 유독 빨갑니다.
네, 올여름 정말 더웠습니다. <laughs> 아, 아니요, 저는 그 포스터랑 그 예고편 보고 딱 보자마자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가 딱 떠올랐었어요.
어땠나요? 처음 만났을 때.
뭐 다 같이 이렇게 하자, 되게 재밌게 하자라고 정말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을 때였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포스터가 나오고 예고편이 보니까 그 속의 인물들이 다 이제 되니까 야, 우리 같이 다 같이 이제 같이 뭐 술 한잔 하면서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했던 그 말들이 허투루 된 것 같지 않아서 너무 기분 좋았었어요.
살아 움직이고 있죠. 예. 우리 막내 주지훈 씨, 이렇게 선배님들과 함께 작품이 나왔습니다. 어떠세요?
저는 제가 찍은 걸 자꾸 보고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티저를 그렇게 많이 보신다고.
한 백 번 봤어요, 백 번.
예. 예. 지금 집에서 조회수 올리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예.
아, 조회수는 아이피 하나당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일가 친척을 좀 동원해서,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 주지훈 씨가 너무 좋아요를요. 처음 만남부터 영화 이렇게 오늘까지 한 백만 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좋으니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민이 형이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처음 이렇게 캐스팅이 다 정해지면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 제가 이제 주지훈 씨를 제일 처음 만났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영화사에 밤늦게 이제 감독님이 어 주지훈이 같이 하기로 했다고 연락이 왔어요.
네.
근데 전 집에서 있었거든요. 잠깐 올래? 그래서 이제 갔어요, 영화사에.
네.
근데 얘가 이제 막 흥분된 모습으로 있는데 이제 술을 한 잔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다는 말을 진짜 너무 좋아서 술에 취해서 너무 좋다고 저한테 비를 쏟더라고요. 얘 침을 튀기는데 네네네.
로얄 젤리를 막, 예, 쏟으면서.
아, 얘가 진짜 좋구나. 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다 같이 술을 먹자 그러시고 형들은 술을 안 드시고 저 혼자 소주 네 병 먹었더라고요. <laughs>
그 주지훈 씨, 얼마나 좋았으면 그랬겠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유행어 될 것 같아요.
그
너무 좋, 예.
예, 아니 좋아.
촬영이 이제 거의 막바지 갔을 때, 야, 이제 더 촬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예, 예.
할 정도로.
저희들이 이제 같이 팀워크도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고 그래서 촬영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우리끼리 했던 기억도 나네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저는 지금 생생하게 느껴지는 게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티저랑 포스터가 반응이 좋다. 어떠시냐? 아, 대답을 십 분 넘게 대단합니다. 지금 첫 만남까지 얘기가 나왔고요. 너무 좋아요. 기억에 남습니다. 감독님,
예.
아수라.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아우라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워낙 또 이제 배우분들의 아우라가 짙고 처음에 이 아수라의 제목은 아수라가 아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처음에 시나리오 써갖고 그 제목을 반성이라고 붙였어요.
어,
예, 예, 그래서 반성이라는 <laughs> 제목을 써서, 예, 그래서 이제 한재덕 대표님께 이제, 예, 한재덕 대표한테 이제 드렸죠, 시나리오를.
반성. 내용이, 느낌이 너무 다른데요. 예. 영화사 대표님, 예. 네.
그랬더니 그 제목을 왜 이렇게 졌냐고, 예, 느와르 영화인데 뭘 반성하냐고 해서, 예, 그래서 이제 반성하는 의미로 열심히 썼다 그랬더니 이런 제목으로 하면 아무도 안 본다고.
네.
그래서 제목을 지옥이라고 짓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아, 그 사나이 픽처스 대표님이 지옥으로 짓자.
예, 예, 예. 그래서 싫다 그랬죠. 그 제목 이상하잖아요.
응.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서로 이렇게 뭐 지옥으로 하자, 저는 그냥 반성을 하자 그러는데 그 정민 씨가 시나리오를 읽고 아수라판이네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반성으로 하자. 황정민 씨.
그래서 그날 근데 그 말이 이렇게 이제 그 귀에 남아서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검색했더니 그 아수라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뜻을 알게 됐죠.
아, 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재미더라고요. 뭐 지금 너무 널리 알려져서 이제 다 알고 계시지만 그 아수라가 그 굉장히 용맹하고 지혜롭고 그런 존재지만 그 매일매일 싸우고 남을 시기하고 하루에 세 번씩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지 않으면 그 이렇게 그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보다 더 이제 열등한 그런 위치에 있는, 어, 인간과 축생 사이에 있는. 그래서 아, 이제 우리 영화 속에 있는 인물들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사이에 있는.
막 우리 인물들이 아수라족의 그 어떤 인간, 이 아수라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제목을 짓게 됐습니다.
아, 그 반성으로 처음에 시나리오 쓰시고 반성이 웬 말이냐?
어.
지옥으로 하자. 그렇게 두 분이 티격태격하는 사이에 황정민 씨가 딱 보시고 아수라판이네.
네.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반성은 진짜 너무하시다.
아.
아니, 한 대표가 저한테 뭐 반성하려면 혼자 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셨어요. 예.
네, 그 말을 좀 험하게 하세요. 네.
<laughs> 그러면서 지옥으로 하자고, 함께 가자고. 황정민 씨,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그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곡성 촬영 이후입니까?
네, 이유입니다.
그럼 초기 한참 좋을 때 딱 보신 거네요. 딱 느낌이 오셨나요? 아수라다.
그러니까 대본을 읽고 나서 그 정말 여기 나온 모든 인물들이 인간 같지 않은 인물들이 서로 인간이라고 랍시고 하는 걸 보면서 야, 이건 진짜 아수라판이다 이라고 이제 저는 이제 했죠.
대단합니다. 살을 날리고 난 후에 나온 이름 아수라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합니까? 저희 제목이 제일 중요하죠. 예. 자, 자, 그렇게 탄생한 아수라입니다. 어, 이렇게 설명을 자세히 들으니까 아수라 제목에 대해서 더 이제 이해가 됐고요. 그러면 이런 걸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일단 제목도 제목이지만 캐릭터들이 다 살아있잖아요. 다섯 분이 어떻게 이렇게 보일 수 있을까? 이야기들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저희가 캐릭터